교황은 다른 사람들이 교황의 말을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.
하나님이 보이죠?
어.
아기가 어디서 나와요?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와요. 이거 조심해라. 뜨거운데? 아, 이게 웃는 게 아니야. 누나 진짜 조심해야 돼, 이거.
진심이야?
진짜 샤우신이야. 진짜 내일의 운세.
네.
우와.
사랑한 네 손 잡고서. 야, 진짜 눈이야.
아이, 뭐야.
어우, 살려주세요, 미친. 아, 내 우산.
이거 바로 미끄러지는데.
진짜? 눈이다. 와, 아. 눈. 저기 자고 있어.
근데 이걸 살.
예, 어? 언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예?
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이야?
소주 심어요.
가연아! 가연이 일로 와봐! 일로 와봐!
아, 장갑 살 걸.
어, 저거 뭐야? 나 놀래라. 저거 뭔데?
와!
뭐야?
아, 여기 예쁘다. 여러분들.
얼굴만 해요.
아까 전에 그 남자가 내 폰에다가 공 던졌거든.
이거 뭐 하는지 알아? 어린 놈의 새끼가 하면서 낸 거야.
어린 놈의 샤리라.
무슨 맛?
나 이거 매우면은 이거 뭐라 하지?
유, 굿.
넌 다 공부해야 된다는.
여기 무슨 사다리지 이게?
나 네 번째 거 고를게요.
일과 많이 공부했어. 아, 하티구나.
어떻게 해야 되나요?
맘대로요. 그냥 언박싱이에요.
끝났어요, unboxing.
어, 앞에 돌려주세요. 앞에 화면. 어.
Universal 뭐죠?
읽어보세요.
White예요? White 아니에요.
아니네.
Wait예요?
어, 한글, 한글이야.
어.
혹시 지금 뭘 하고 계신가요? 와, 하루가 먹다가 끝나네.
이거 봐.
하우이?
나 이제 브이로그도 유튜브로 말한다는 인스타 차단당해.
총 있나? 불 끄고 총.
아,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비세요.
뭐야, 이거 진원이 써있어.
어.
아, 울면 안 돼.
미니가 고름.
미니 잘 고름.
미니 취향 저격 케이크.
뭐 하세요?
한 번 더! 저 베이킹 클래스 하는 것 같아요.
냄새가 개오바야.
미리 포포 만들어도 되나요?
오빠 노래 불러줘, 근데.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. 그거 독일어로 불러줘.
어, 좋다. 괜찮네.
시, 시, 시작.
네. 여기에 언니 감자 볼 같은 거 있지? 아니, 그 우리 학식에 나오는 거.
이름 몰라.
진원이 生日快乐.
하는 데가 정해져 있어.
먼저 타.
오, 됐다, 됐다. 시크해. 대리님 시크해? 어. 얼마나 시크해요? 아주 시크하군요.
까지.
영업 하나요?
안 하는 것 같아.
안 해?
잠겼어. 안 해요?
이 새끼가 왜 나는! 무슨 소리예요? 몇 병 더 시켜드릴까요? 이런 걸 먹어가지고 괜찮어요.
가자! 난 아미가때 가겠다!
방에 모기가 있어.
뭐야?
뭐야, 시켰어요? 일로와. 하늘이 생일 삼 분 남았어.
한번 남았어?
음. 이 정도면 평생 생일이 아닌지.
생일
축하합니다. 슈나이더 불러야지, 슈나이더. 짜자자.